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 각자 있는 자리에서 소리내어 합독하며 읽기를 원합니다. 11절부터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나는 외국 사람과 나그네 같은 여러분에게 영혼을 대적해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멀리할 것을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이방 사람 가운데 선한 행실을 나타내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여러분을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라고 비방하다가 여러분의 선한 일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주를 위해 사람의 모든 제도에 순복하십시오. 권세를 가진 왕에게 또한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징벌하고 선을 행하는 사람들을 칭찬하기 위해 왕이 보낸 총독들에게 순복하십시오. 선을 행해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잠잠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그러나 그 자유를 악행의 구실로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십시오. 모든 사람을 존경하고 형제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왕을 공경하십시오. 종들이여, 여러분은 모든 일에 두려워함으로 주인에게 복종하십시오. 선하고 너그러운 사람들뿐 아니라 까다로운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십시오. 어떤 사람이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슬픔을 참으면 이것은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죄를 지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선을 행하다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은혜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여러분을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주심으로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죄를 지으신 일도 없고 그 입에는 거짓이 없었으며 그분은 모욕을 당하셨으나 모욕으로 갚지 않으셨고 고난을 당하셨으나 위협하지 않으셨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에게 자신을 맡기셨습니다. 그분이 친히 나무에 달려 자기 몸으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으니 이는 우리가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여러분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길 잃은 양과 같았으나 이제는 여러분 영혼의 목자 되시며 감독자 되신 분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베드로전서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장인 이 2장은 베드로 전후서 이 전체 배경이 되는 당시 네로의 기독교 박해가 점차 확산이 되었고, 특별히 베드로 전후서의 수신자가 되는 이 소아시아 지역에 이전부터 성도들이 섬겼던 우상을 떠나고, 그리고 이 우상 숭배 속에서 함께 관계했던 자들과 완전히 단절을 하면서 시작되는 그 박해, 그리고 아직 성도의 신앙생활에 대해 제대로 정립되어 있지 않는 초대교회의 모습 속에서 반드시 이 믿음의 여정 속에서 선행되어져야 할 것이, 그리스도인 삶에서 선행되어져야 할 것이 있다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이 11절과 25절까지 해서 이 상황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시 한번 12절과 그리고 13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 가운데 선한 행실을 나타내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여러분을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라고 비방하다가 여러분의 선한 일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주를 위해 모든 사람, 주를 위해 사람의 모든 제도에 순복하십시오. 권세를 가진 자에게. 베드로는 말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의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의 선한 행실의 중요성이 곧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너무 중요한 것은 내 행동의 잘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어서 나오는 13절에 주를 위해 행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행함의 목적이 주님께 있었을 때 이것이 영광의 자리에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우리 행동이 전혀 중요치 않은 것이냐? 그렇지 않죠. 베드로가 분명히 말하는 것은 내 선한 행실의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다 보면 분명 좋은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극심한 박해 속에서 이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생활은 사실 말도 못하게 어려웠을 것입니다. 자신의 가족이나 친구들에게서 모두 떠나오는 선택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선한 행실을 해 나아감에도 닥쳐오는 억울한 일, 낙심하는 일, 상심하고 좌절하는 일이 있을 때 이들이 어떻게 해야 하냐는 것이죠. 베드로는 그렇기에 선한 행실을 행함에 있어 중요함을 말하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왜 선한 행실을 하고자 해야 합니까? 주님이 선하시기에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기에 그렇습니다. 바로 여기에 목적이 있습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닮아 우리는 순종하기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목적 또한 바로 주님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로 인하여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한 행실을 하고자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선한 행실을 통해 내가 기쁜 것이 아니라 이를 기뻐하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분명 나의 선한 행실에는 나의 기쁨을 위해서 일하는 선한 행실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옳은 일이라 생각하여 선하게 행동하고자 노력을 하지만 그 결과가 좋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안에서 오는 상실감의 큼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그러나 주님이 나의 중심되어서 행하는 선한 행실에는 실패가 있을지라도 기쁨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주를 위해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목적이 결과에 있지 않고 바로 내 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기 때문에 그 결과의 목적이 실패가 되더라도 이 행동으로 인하여 기뻐하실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중심이 되면 결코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중심 되심으로 행한다면 이는 세상이 알지 못하고도 옳은 일이요, 주님께서 이끌어 가심을 분명하게 경험하는 자리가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주를 위해 한다는 것은 내 힘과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베드로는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21절을 보게 되면 베드로는 우리의 부르심에 대한 목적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21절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여러분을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주심으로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셨습니다. 아멘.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로 하여금 고난을 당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미 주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당하셨으니 나도 같이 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미 당하시고 사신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기 위해, 고난을 겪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자리에 이미 하나님께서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13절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영광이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에 대한 목적을 잘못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으니 우리도 똑같이 고난을 받아야 한다라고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고 베드로가 베드로의 입술 속에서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본인 스스로가 12제자의 수제자로서 있었고, 또 심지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던 날에 그가 고백했던 부인들, 그리고 그에게 닥쳐왔던 환난들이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했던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미 하나님께서 고난을 당하심으로 이 자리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베드로는 분명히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님께서 사신 그 은혜 자리로 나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주님이 이미 행하셨으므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21절에 말합니다. 본을 남겨주심으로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미 행하심을 보고 우리는 그저 따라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19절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고 말합니다. 내가 선함으로 지혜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악한 것에 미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닮음을 통해 선한 곳에서 지혜롭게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선한 곳에서 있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닮았으므로 우리는 악한 곳에서 밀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선을 행하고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내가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길을 인도하신 주님을 붙잡고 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고백 속에 이렇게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걸어가신 길 은혜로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선을 행하고 순종하게 하는 것은 곧 복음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선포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인입니다. 무엇을 우리는 선포합니까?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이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이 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이 선을 행하게 만들고 복음이 순종의 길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이 선포는 우리로 하여금 확신에 이르게 합니다. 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나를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을 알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무엇이 아니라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경험되어진다라는 것이 바로 이 복음을 선포했을 때, 말했을 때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이 죄를 어떻게 짓지 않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끊임없는 자기 고백으로 죄를 완전히 끊어낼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입술 속에서 말함을 통해 이것이 우리를 승리의 자리로, 죄를 완전히 끊는 자리로 갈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늘 주님의 말씀을 우리 입술 속에서 고백되어지고 선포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바로 이것이 베드로가 오늘 말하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복음을 선포함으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은 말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자들이 확신을 얻게 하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말해야 할 줄 믿습니다. 복음을 말함으로 아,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심을 우리의 입술 속에서 선포함으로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이 이 땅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함에 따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입 밖으로 말씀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명하게 일하심을 우리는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함께 경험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선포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